사실적시에 의한 명예훼손은 형법 307조 1항에서 정하고 있는 범죄인데요. 공연히 사실을 적시해서 사람의 명예를 훼손한 자를 처벌하는 겁니다. 사실적시에 의한 명예훼손죄가 성립하기 위해서는 공연성, 특정성, 명예훼손 행위가 모두 인정이 돼야 되는데요. 먼저 공연성이라는 거는 한 사람에게 말한 경우라도 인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한 사람이 누구인지가 중요한 건데, 그걸 들은 사람이 들은 얘기를 여기저기 퍼뜨릴 만한 사람이라면 공연성이 인정이 되고, 아니라고 한다면 인정이 되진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피해자의 가족이나 친한 친구에게 피해자에 대한 명예훼손적인 말을 하더라도 그들이 이 내용을 남에게 퍼뜨리지 않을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명예훼손이 성립하지 않을 수가 있고요. 완전히 남이라고 한다면 퍼뜨릴 가능성이 크다고 봐서 공연성이 인정됩니다. 그러니까 공연성이라는 거는 전파 가능성이 있는가라는 것으로 판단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특정성이라는 건 피해자라는 것을 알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인데, 사실 다른 정보가 전혀 없는 상태에서 IP 주소 같은 것만 확인이 된다면 특정성이 인정되기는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실적시 명예훼손죄에 대해서 이게 표현의 자유를 침해하는 게 아니냐라는 말이 많은데요. 사실 이게 우리나라에서만 있는 법은 사실 아닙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피해자들의 입막음용으로 악용되고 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어서 계속해서 위헌 심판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16년에는 합헌 의견이 7명, 위헌 의견이 2명이었는데 2021년에는 합헌 의견이 5명, 그리고 위헌 의견이 4명까지 나왔습니다. 그래서 요즘 같은 사회 분위기라면 다음 재판에서는 위헌 의견이 더 많이 나와서 결국에는 역사 속으로 사라지는 범죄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